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동국산업이 원통형 배터리 케이스에 쓰이는 니켈 도금 강판 수직 계열화를 한다고 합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니켈 도금 강판 제조 프로세스입니다. 원재료 BP, black plate, 석도 원판을 가지고 니켈 도금 강판으로 만들고 원통형 배터리 케이스를 배터리 부품으로 최종 제작합니다. 근데 석도 강판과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석도 강판은 비피를 주석으로 도금한 것을 말합니다. 즉 비피를 주석 도금하면 주석 도금 강판, 크롬을 도금하면 크롬 도금 강판, 니켈을 도금하면 니켈 도금 강판입니다. 이 모든 원재료는 BP 석도 원판입니다. 비피가 가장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용어일 것입니다. 비피를 만드는 한국의 기업은 포스코, kg스틸 두 곳입니다. 니켈 도금 강판은 비피가 없으면 만들 수 없습니다. 비피의 수급이 원활해야 합니다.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급격한 변동은 쉽지 않습니다. 다만 향후 지속 증가한다라는 거죠. 그보다 form factor 변화가 더 클 수 있습니다. 원통형 비중, 침투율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원통형 라인은 증설이 비교적 쉽습니다. 여기 이베스트 기준 니켈 도금 강판 한국 수요입니다. 이십오 년 십오만 톤, 이십육 년 이십오만 톤, 이십오 년 이전에는 원통형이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 있습니다. 이일칠공 일팔육오는 현재 미반영되어 있고 실제 현재 생산하고 있는 티씨씨의 팔 톤 및 중국, 일본 물량으로 해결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근데 사십육 시리즈가 양산되기 시작하는 이십사 년 이후는 급격히 늘어날 것으로 보는데 여기 티씨씨 플러스 동국 생산량을 합해보면 니켈 도금 강판 capa가 더 커 보입니다. 이것은 연간으로 반영되어 있어 순차적으로 커질 것인데 한 라인이 팔 톤 정도 되고 한 개 증설할 때마다 팔 개월 정도의 ramp-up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십오 년 capa는 반영되어 있지 않기에 니켈 도금 강판의 capa는 value chain 간에 어느 정도 협의가 되어 있는 수치라고 판단이 됩니다. 비피로 보면 국내에는 포스코와 케이지스틸만이 비피를 생산 중입니다. 포스코는 현재 칠만 톤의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 tcc스틸, kg스틸 향으로 판매 중입니다. 향후에는 동국산업에도 공급이 되겠죠. 포스코는 대구경 원통형 배터리 사십육 시리즈 수요 증가를 고려하여 이천이십오 년까지 현재 칠만 톤에서 십만 톤으로 생산 능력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케이지스틸도 BP 생산 능력이 있는데 약 이만 톤 정도로 추정되며 외판, 외부로 판매하지는 않으며 자체 소비만 합니다. 그리고 부족한 비피는 포스코 및 일본 철강사에서 수입을 합니다.
BP 생산업체는 일본, 유럽, 인도, 중국 기업들이 있습니다. 현재 기술적으로는 일본 철강사들이 가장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생산을 했기 때문인데요. 현재는 인도, 타타, 중국 기업들도 품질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타타스틸 경우에는 유럽에서 캔 케이스 업체와의 최근 엠오유가 체결되었습니다. 근데 국내 생산으로 보면 비피가 부족합니다. 여기 비피의 물량이 실제 니켈 도금 강판 사용량 추이로 추정한 수치이고, 여기에서 이십오 년이 되면 포스코 BP 생산량으로는 국내 니켈 도금 강판 수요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즉 비피가 부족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향후 포스코가 십만 톤 이상으로 늘려줄까요? 이 부분에 대한 의문이 있었을 것입니다. 일본은 가격이 문제고 중국은 품질이 문제이고 최근 통상 부분도 불투명합니다. 미국 아이알에이 문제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 비피를 안정적으로 싸게 공급받아야 니켈 도금 강판 사업을 지속 영위할 수 있습니다. 향후 원통형 배터리 사용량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으니 BP 수급이 더 중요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 기사입니다. 포스코는 사육팔공급 배터리 케이스용 비피를 개발 중이다. 구체적인 판매 계획은 사육팔공급을 포함해 원통형 배터리용 BP 판매량을 오는 이천이십칠 년 이만 톤까지 확대한다는 목표이다. 사육팔공용은 이십사 년부터 판매를 시작할 계획이다. 사육팔공 비피는 이일칠공 대비 더 높은 기술적 요구가 있을 것으로 본다. 거의 이 년 전 기사인데요. 사실 포스코 입장에서는 BP 생산으로 얻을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만 톤이라는 수치는 향후 사육팔이 생산량으로 볼 때 턱없이 부족한 양입니다. 사월 사일 기사가 나왔습니다. 동국산업은 니켈 도금강판 정련 생산 라인을 갖춘 포항 신공장 준공식을 구월에 열고 제품 생산에 돌입한다. 시생산은 이르면 내달부터 이루어질 예정이다. 생산 능력은 팔만 톤 규모로 일 차 가동을 시작한다. 이후 수요가 늘어날 경우 생산량을 십삼만 톤까지 확대한다는 계획이다. 일 차 라인 팔만 톤은 삼천억 이상 들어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추가 증설이 진행될 때마다 고객의 바인딩 계약이 필요합니다. 구월 생산 시제품은 고객 성능 테스트 오에서 육 개월을 거친 후 승인이 나면 내년 이 분기부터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한다. 대충 사육 시리즈 증설에 맞춰야 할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BP 내재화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티씨씨 대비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원가 경쟁력 확보가 필요합니다. 비피는 니켈 도금강판 원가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원재료입니다. 비피를 자체 생산하는 방식으로 단가를 낮춰 경쟁력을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향후 BP 수급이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선제적 조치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비피는 냉연 강판이고 포스코 동국제강이 있는데 동국제강은 동국산업의 형제 기업이나 사업은 독립적입니다. 좀 더 철강 산업의 세부적인 프로세스로 보면 동국산업은 직접적으로 비피를 생산한 적은 없으나 유사 흐름에서 기술적으로 가능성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여기 노란색 흐름에서 동국산업이 위치하고 있으며 동국산업은 정밀한 산세, 냉간 압연, 조질 압연, 소둔 기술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는 비피가 요구하는 재질의 균질성, 극박, 고청정성, 경도, 표면, 치수의 정밀함 등을 구현하기 위해 거치는 기술과 공정의 원리가 거의 같습니다. 포스코 프로세스를 보면 비피는 냉간 압연을 거쳐 에프에이치가 되고 에프에이치가 소둔 및 조질 압연을 거쳐 생산됩니다. 물론 초기 품질 확보는 어려울 수 있으나 동국산업이 가지고 있는 기존 소둔, 조질 압연 설비를 활용하여 포스코에서는 에프에이치를 받아 바로 비피를 자체 생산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재화를 한다고 했겠죠. 자, 결국 사육파이 원통형 채택이 늘어나야 할 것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이 시장의 확신은 없습니다. 하위 value chain 기업들도 상당히 증설에 고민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삼성SDI, 엘지엔솔이 각각 기본적으로 백 기가는 깔 거라고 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비피의 수급과 관련 장비 증설이 니켈 도금 강판 기업들에게 중요한 모험이 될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